안녕하세요. 펑퍼짐 스튜디오 아니고 오늘은 광주청년센터 서포터즈입니다.
25년 제4회 청년교류총회, 광주 5개구의 청년들과 대구 청년들이 함께 모여 지역의 청년 정책과 활동을 나누고 새로운 협력의 한 걸음을 내딛는 자리, 그 생생한 순간을 지금 함께 전해드립니다. 이번 청년교류총회는 광주 5개구 청년위원회와 대구 청년들이 함께하는 자리로 서로의 청년정책과 활동을 공유하며 지속가능한 지역 청년정책을 만들어가기 위한 교류의 장이었습니다.
지역에서 청년 정책이 본격적으로 논의되기 시작한 지 10년이 넘어갑니다. 지난 6월 광주청년센터는 전국 최초로 10주년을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10년이 된 만큼 이제 다시 청년 정책을 뒤돌아볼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청년들은 그 어느 때보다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힘을 모은다면 지역 청년 정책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러한 교류들을 통해서 지역의 청년 정책이 더욱 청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목소리들을 모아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교류총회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각 구의 청년들의 활동을 공유하고 청년들의 시선에서 청년들에게 필요한 정책을 제안하며 모의투자 대회를 통해 선정된 정책을 시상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합니다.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안된 청년 정책에 모의 투자를 하는 대회인데요. 각 참여기구에서 준비한 청년 정책 제안 발표를 듣고 가상의 투자금 1,000만 원을 나누어 투자해 주시면 됩니다.
화이팅!
이번 청년교류총회에서는 청년이쏘 프로그램에 참여한 청년들을 직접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지금부터 광주에서 활발히 활동 중인 청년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펑퍼짐 스튜디오 아니고 오늘은 청년센터 서포터즈로 왔는데요. 교류총회에서 만난 임채빈 대표님을 만나봤는데요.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에서 지역 청년들이랑 극단 밝은 밤이라는 단체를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임채빈입니다.
광주 교류총회는 어떻게 오게 되셨나요?
청년위원회 소속으로 참석하게 됐고요. 다양한 우리 청년위원분들 그리고 대구에 있는 청년위원분들 만날 수 있는 자리라고 해서 참석하게 됐습니다.
광주에서 극단을 운영한다고 하셨는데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극단 밝은 밤이라는 단체는 광주 지역에서 이제 공연 예술을 하고 싶어하는 청년들이 모여서 만든 단체고요. 주로 저희는 연극 혹은 퍼포먼스로 관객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광주에 있는 청년들, 시민들과 함께 재미있는 여가 생활을 만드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극단 밝은 밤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시고 공연 소식을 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5년 광주 교류총회에서 만난 쌀을 아시나요? <laughs> 진짜 황상익 상담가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광주 전남에서 심리상담이랑 집단상담 교육을 운영하고 있는 황상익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시랑 동구 남구 청년참여위원회에 참여하고 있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에서는 우선 심리상담사를 제일 많이 하고 있고,
보니까 춤도 잘 추시고 상담도 하신다고 하셨는데 약간 그런 긍정적인 기운을 받고 싶은데 황상익 상담가님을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
인스타로 오셔야 되겠죠? <laughs> 네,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 상담이랑도 기획하고 있어가지고 네, 청년들 위해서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친구들 안녕? 나 썬캔맨이야. 이번에 내가 처음으로 광주 청년 교류총회에 다녀왔어. 광주 5개구 청년들과 대구 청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서로의 활동과 정책을 나누는 모습을 보니까 진짜 신기하고 멋지더라고. 와우. 이런 자리를 통해 앞으로 진짜 청년들에게 필요한 정책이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 청년들의 열정과 아이디어가 모여 청년들을 위한 새로운 가능성의 시작이 되는 순간을 직접 보고 느낄 수 있는 자리였어. 앞으로도 더 많은 청년들이 목소리를 내고 변화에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랄게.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고 다음에 또 보자. 안녕!